오늘은 성령강림 후 열한 번째 주일입니다. 오늘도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그리고 사십일 절에서 오십일 절 말씀으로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지난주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일임을 깨달았습니다. 무엇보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 되심을 우리가 고백할 수 있었습니다. 요한복음에는 예수님께서 자신의 정체성을 선언하신 일곱 개의 표현이 등장합니다. 나는 뭐뭐이다, 에고 에이미라는 표현이죠. 이 에고 에이미라는 표현은 하나님이 스스로를 나타내실 때 쓰시는 표현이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출애굽기 삼 장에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부르시고 만나시는 사건을 보면 십사 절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여기가 바로 에고 에이미라고 표현된 부분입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께서 스스로를 계시하실 때 사용하시고 있죠. 역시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 말씀하실 때 이렇게 나는 무엇 무엇이다, 에고 에이미라고 표현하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인 생명의 떡, 나는 생명의 떡이다 라는 육 장 삼십오 절 말씀이 바로 요한복음에서 사용되고 있는 에고 에이미 일곱 가지 표현 중에 첫 번째 표현입니다. 육 장 삼십오 절 나는 생명의 떡이다. 팔 장 십이 절 나는 세상의 빛이다. 십 장 칠 절 구 절 나는 양의 문이다. 나는 문이다. 십 장 십일 절 나는 선한 목자다. 십일 장 이십오 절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십사 장 육 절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십오 장 일 절 나는 참 포도나무이다. 그만큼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그 고백이 믿는 이들에게 중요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고백하며 믿을 수 있도록 자신이 어떤 분이신지 친절하게 그리고 자세하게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떡이나 빵보다 밥을 좋아하는 저에게 이 표현은 예수님께서는 생명의 밥이십니다 라는 고백과 같습니다. 우리 삶에 지속적으로 필요하면서도 중요한 것들이 있죠. 그런 것들 중에 단 한 가지를 꼽으라면 그것은 음식일 것입니다. 사람은 먹는 대로 된다. 먹는 대로 몸이 변한다. 생각하고 먹어라. 아니면 먹는 대로 생각하게 된다 등 먹는 것에 대한 여러 의견들을 짧게 표현한 문장들을 우리가 요즘 자주 접하게 됩니다. 최근에 지상파 방송을 통해 육체전쟁이라는 삼 부작 다큐멘터리를 보았습니다. 육체란 육식과 채식을 의미합니다. 채소와 곡물을 일절 먹지 않는 백 퍼센트 육식주의자를 카니보어라고 하죠. 반면 고기와 생선 없이 채소만 먹는 백 퍼센트 채식주의자를 비건이라고 하잖아요. 이 비건과 카니보어 간의 치열한 논쟁을 다룬 다큐멘터리입니다. 이러한 방송을 통해서도 우리가 무엇을 먹고 어떻게 사는지에 따라 우리의 몸뿐만 아니라 우리의 생각, 우리의 삶의 방식도 변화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도 같습니다. 예수님은 사십팔 절에서 내가 곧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하고 있으시죠. 그 생명의 떡은 오십일 절에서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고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할 것이며 세상의 생명을 위한 당신의 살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무엇을 먹을지가 너무도 중요한 것 같이 우리의 매일의 삶에서 우리가 살기 위해 꼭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아는 것, 그것의 중요함과 연결되는 지점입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먹고 살아가십니까? 제가 생각하는 바른 답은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매일매일 먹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라고 대답하는 것이죠. 이것이 지난주 요한복음 육 장 이십칠 절 말씀처럼 썩을 양식을 위하여 사는 것이 아니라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해 사는 삶입니다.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떡, 하늘에서 내려온 떡, 생명의 떡을 먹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 의미에 좀 더 가까이 다가가기 위해 삼십일 절과 사십구 절의 만나의 의미를 살펴보는 것이 저에게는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광야에서의 만나 사건, 그 사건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건입니다. 믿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십육 절에서 이십육 절을 보면 만나에 대한 하나님의 구체적인 명령이 나타납니다. 그 과정과 내용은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는 법을 배우기 위한 훈련이죠. 신명기 팔 장 이 절 삼 절에서는 이 이야기를 이렇게 증언하고 있어요. 이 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삼 절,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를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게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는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의 말씀과도 동일하죠. 예수님께서 성령에 이끌리어 광야에서 마귀의 시험을 받으실 때 그 첫 번째 시험에 대해 예수님께서 고백하신 말씀이시죠. 만나 사건의 의미는 단순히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먹이신 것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만나를 먹는 것이 하나님의 지혜를 배우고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는 것과 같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 의미를 잠언, 시편 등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만나로 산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나 사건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값없는 은혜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는지 잘 보여주는 예입니다. 이 사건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체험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따르는지의 중요함을 이야기하고 있죠.
그렇기에 만나 사건으로 가능해진 일상은 하나님과의 지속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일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를 때 우리의 반응이 중요함을 광야 생활을 통해서도 오늘 요한복음 육 장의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결국 만나의 의미는 임마누엘입니다. 출애굽 사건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신 사건이고, 특히 광야에서의 만나 사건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 임마누엘 사건입니다. 말씀은 광야에서의 만나 생활을 통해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깨닫게 하십니다. 생명의 떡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현재의 만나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을 것인지, 아니면 사십일 절의 유대인들처럼 눈에 보이고 내가 경험한 것에 비추어 판단하고 수군거릴 것인지 선택하는 일과 연결됩니다. 여기서 수군거리다는 공귀조라는 희랍어 단어인데 신약성서에 여덟 번 사용됩니다. 투덜거리다, 원망하다, 비방하다, 수군거리다의 뜻으로 사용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마태복음 이십 장 포도원 품꾼의 이야기에서 먼저 온 자들이 품삯을 더 많이 받을 줄 알았는데 모두 한 데나리온씩 받게 되죠. 십일 절에서 받은 후 집 주인을 원망하여 이르되 라는 표현이 나오죠. 여기서 원망하다가 공귀조입니다. 이 수군거림은 출애굽기 십육 장 이 절, 칠 절에서 구 절에서 만나와 메추라기의 은혜를 경험하기 직전에 이스라엘 백성이 모세를 원망할 때도 등장하고, 이때 하나님께서 들으신 원망이 이 수군거리다와 의미상 같은 표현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정체가 밝혀진 무리인 유대인들도 예수님께 수군거리고 있죠. 그들은 여러 표적들, 특히 오병이어 사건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했지만 하나님의 일을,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지 않고 있는 상태에 지금 놓여 있다라는 것. 그것을 우리가 이 수군거리다 라는 표현으로도 알 수 있습니다.
재미있는 점은 이 수군거림의 원인입니다. 사십이 절처럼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보내신 분으로 믿지 못하고 여전히 요셉의 아들 예수로 아는 우리의 경험과 지식이 이 수군거림의 원인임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의 경험과 지식이 오히려 우리의 영적 무지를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만나 사건은 삼십이 절의 말씀처럼 모세가 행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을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똑같이 하나님의 일로서의 예수 그리스도, 생명의 떡이신 주님을 믿는 일도 어느 누가 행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우리 안의 수군거림에 예수님께서는 사십삼 절에서 너희는 서로 수군거리지 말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그만 수군거리고 그만 투덜거리고 그만 불평하고 그만 원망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으라고 명령하십니다. 즉, 믿음은 우리의 힘에 의한 우리의 선택이 아니라 우리를 예수님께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사십사 절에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않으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다고 말씀하시죠. 사십오 절에서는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마다 내게 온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사십사 절에 아버지께서 이끄신다라는 표현은 헬라어 헬키오입니다. 이 헬키오는 이끌다, 빼다, 던지다, 끌어올리다 라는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특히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서 일곱 제자에게 나타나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물고기를 잡는 제자들에게 그물을 배 오른쪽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셨죠. 그때 그 말씀대로 그물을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 그물을 들 수 없더라 라고 증언되어 있죠. 여기에서 던지다 라는 표현이 헬키오입니다. 또 십일 절에서는 시몬 베드로가 올라가서 그물을 육지에 끌어올리니 가득히 찬 큰 물고기가 백오십삼 마리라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장면에서 그물을 끌어올리다에도 헬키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마치 어부가 그물을 끌어당기듯 하나님께서 우리를 당기시고 계심을, 이끄시고 계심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듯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당기시고 계시는 사건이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것 너머를 보고 듣고 믿게 하시는 놀라운 일, 그것이 바로 임마누엘 사건입니다. 믿음으로 임마누엘을 고백하는 우리의 신앙 고백 사건입니다. 동시에 생명의 떡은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듣고 배우는 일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끌어당기시는 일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매일매일 먹어야 사는 것이 바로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꼭꼭 씹어 맛있게 먹고 내 안에 소화시키면 그것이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과정이 임마누엘 사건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 예수님과 만난 요한복음 삼 장의 니고데모가 떠오르고요. 요한복음 사 장의 사마리아 여인도 떠오릅니다. 거듭남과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통해 예수님께서 우리의 생명 되심을 다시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마지막 말씀인 오십일 절은 예수님과 니고데모와의 만남의 절정에 울려 퍼지고 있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과 동일한 말씀이라 생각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아멘.
요한복음 전체가, 그리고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 전체가 이 진리를 향해 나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한결같이 이 진리를 향해 나아가야 함을 오늘 말씀을 통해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지금도 앞으로도 계속해서 일어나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만나 사건입니다. 내 삶의 새로운 출애굽 사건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충분히 충실히 따르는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생명의 사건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은 하나님의 일에 참여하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 즉 아멘으로 고백하는 일입니다. 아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생명의 떡이심을 고백하는 삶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하나님께서 당기시는 사람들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을까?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께로 그들이 나아오는 것을 통해 드러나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하나님께서 당기시는 사람이라는 가장 중요한 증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욱 예수님을 찾고 만나고 따르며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믿음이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알고 늘 감사해야 함도 잊지 않아야 합니다. 맞이하는 새로운 한 주 동안에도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